안녕하세요. KOMONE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본어 한자 읽기 모방, 본뜰 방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자는 궁요미 훈독으로 읽으면 카타, 옹요미 음독으로 읽으면 호 라고 읽게 되는데, 학생들이 문장 속에서 이 방자를 보면 카타로 읽어야 할지 호로 읽어야 할지 엄청 헷갈려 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학생들이 제일 헷갈려 하는 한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타, 호 외에도 에, 뽀 등등으로 읽힙니다. 그러면 어떨 때 카타로 읽게 되고 어떨 때 호로 읽게 되는지 차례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타로 읽을 때는요, 사람, 히토의 높임말입니다. 그래서 분 또는 쪽, 편, 그리고 동그라미 삼 번으로 쓰이는 형태가 많이 나오는데요. 동사 연용형, 즉 마스 형태의 카타가 붙어서 방법, 방식의 뜻을 갖게 됩니다. 차례대로 예문과 단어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타에 앞서서 히토, 사람이 들어가는 예문입니다. その人と結婚してはいけない. 그 사람과 결혼해서는 안 돼. 일본어에서 히토는 사람, 남, 타인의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이번에는 히토의 높임말인 카타가 들어간 예문입니다. この方と会ってみたいです. 이분과 만나보고 싶습니다. 다음은 쪽, 편의 뜻을 가지는 경우입니다. 유가타, 저녁, 해질녘. 이때는 카타가 아니라 가타로 읽으셔야 됩니다. 유가타, 아케가타, 새벽, 동틀녘. 이때도 가타로 읽어서 아케가타. 이때는 시간의 어느 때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카타, 자기 편, 아군. 와타시노 미카타, 내 편. 카타의 세 번째 뜻은 동사 연용형에 붙어서 방법, 방식.
오이시 코히노 이레카타. 맛있는 커피 타는 법, 맛있는 커피 내리는 법. 커피를 타다, 차를 타다의 일본어 표현은 코히요 이레루, 오차오 이레루가 되겠습니다. 가키카타, 쓰는 법. 아루키카타, 걷는 법. 이키카타, 사는 법. 이키카타, 유키카타, 가는 법. 이때 이키카타, 유키카타 두 개는 완전히 똑같은 뜻입니다. 그리고 이카타 하게 되면 말하는 법인데요. 이때는 말의 내용을 뜻하고요. 하나시카타, 말투, 샤베리카타, 말투, 이 두 개는 막 목소리 톤 같은 거 있잖아요. 말버릇 등등을 뜻합니다. 이번에는 호오로 읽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 뜻은 방향 쪽. 이때는 막연한 방향을 뜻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의 방법의 경우는 이 방법, 저 방법, 이쪽, 저쪽처럼 여러 개를 비교할 때 사용합니다. 먼저 방향 쪽, 막연한 방향. 예문을 보시면 히사비사니 센다이 에키노 호에 이쿠 코토니, 오랜만에 센다이역 쪽에 가게 됨. 호우가 들어가는 단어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호호, 방법, 료호, 양쪽, 호코, 방향. 그런데 일방, 한방면, 한쪽, 한편 할 때는 잇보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한쪽, 한편의 뜻으로 쪽편자를 써서 편방이라고 쓸 경우에는 가타호 해서 이때는 그냥 호로 읽으시면 됩니다. 잇보, 가타호. 그래서 일방통행은 일방인 잇보를 사용해서 잇보츠코. 일본 사람들은 이걸 줄여서 잇보츠라고도 자주 말합니다. 다음은 바깥 외 방자가 합쳐진 단어인데요. 아나타와 요메마스카? 당신은 읽을 수 있습니까? 일본 사람들도 어려워하는 한자 읽기가 있습니다. 이 글자는요, 소뽀라고 읽고요. 다른 쪽, 딴 쪽이라는 뜻입니다. 소뽀 미루, 딴 쪽을 보다. 소뽀 무구, 외면하다, 무시하다.
제가 썸네일에 쓴 글인데요. 이 두 개의 방자를 각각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이미 한글로 적어 놓은 것처럼 아치라노 카타노 호가 저쪽 분 쪽이, 즉 앞쪽에 방자는 카타, 사람의 높임말인 분의 뜻이 되고요. 뒤쪽에 호오는 여러 개를 비교하는 방법, 쪽, 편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두 개를 비교할 수 있는 짧은 예문을 두 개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람을 가리키는 카타. 고치노 카타 데스요네. 여기 분이시죠? 여기 사는 분이시죠? 호의 두 번째 뜻. 방법 중에서 여러 개를 비교할 때 고치노 호가 키레이다네. 이쪽이 더 선명하네. 마지막으로 호의 첫 번째 뜻인 방향, 쪽, 막연한 방향을 나타낼 때 에로 읽기도 합니다. 그래서 행방 할 때는 유구에, 행방불명 하게 되면 유구의 후메.